저 여도 올라간다. 님들 저기도 올라간다. 저기도 지금 올라간다. 야, 이 뭐야?
그거 판 넓게, 그니까, 이제 위에 판 넓게 깔아야 되지 않나?
A님 어떻게 해요, A님? A님.
A님 옆에 있어. 옆에 있어. A님 옆에 있어.
만나면 되지, 나중에.
아, 그렇구나.
나중에 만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님들 자기장보다 빨리 가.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천천히. 쟤들이
A님 아까 라면 먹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맞아.
우리는 일단 충분히 들어가겠다. 안전빵으로.
19째 2명.
적.
사람, 사람, 사람.
두 명? 아, 요 집안에? 요 집안에 지금 자재 캐고 있다. 자재 캐고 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봤어요, 봤어요.
올라온다. 아, 설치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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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내가 왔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둘 다 잡았다.
오케이.
두 명 잡았어. 다 잡음? 어디 있음, 어디 있음? 싸우는 사람.
어,
누가 싸우는데? 누구랑 싸우는 거임?
자기 자신과의 싸움일까?
아닌데? 어디 있어? 누구랑 싸우는 거야? 아, 아까 그렇게 하는 애들 봤는데 못.
아, 후반에 밑둥 깔려고 다이너마이트를 가져온 거구나.
아, 그럴 수. 뭐야, 저 왜 싸우는데?
뭐야. A님 싸운다, 위에.
저 봐, 쟤들 봐요. 쟤들 지금 봐. 쟤들 지금 공중으로 가고 있죠? 저런 애들이 있어. 저런 애들 때문에 안 돼.
저거, 누가 온다. 뭐야.
저 밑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있다, 여기 적. 아, 쟤들 지금부터 저래 올라가면 안 되는데? 우리 이기기 힘든데? 쟤들 지금부터 저래 올라가면? 님들 자재 많으면 우리 지금부터 올라갈까요, 우리도? 어떤? 님들 자재 몇 개씩 있는지 오픈 좀 해봐요.
일단 들어간 다음에 올라가자.
나 300, 400 있음.
사람, 사람.
300, 400.
아, 100, 100, 저 나무 102.
저는 900, 280.
나무 102.
저 나무 900.
님들 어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앞에 있는 애들 어우, 4명이다. 어우, 무서워라.
쟤들 지금부터 공중 올라가면 우리 답 없어요. 우리 균열 안 쓰지 않는 이상 쟤들 못 잡아. 저 없다. 다행히 저 안에 아무도 없다. 오, 고고고고고. 저기 위에 까던 애들 죽었나 보네.
저 막 나무 자르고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균열 쓰는 애들 죽었나 봐요.
맞다.
쟤들 저기 앞에 살금살금 가는 거야. 나 벌써 들켰어. 다이너마이트 던졌나 봐. 두 명. 두 명, 두 명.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나이스.
쟤네 한 명 더 있었어요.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어딨어, 어딨어. 저 뒤쪽, 우리 쪽 뒤로 도는 것 같은데?
여기야, 내 앞에 적, 내 앞에 적. 내 앞에 적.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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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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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A님 얘 좀 죽여주세요.
다 잡았어.
자, 이거?
살려줄게, 살려줄게.
제가 저분 살릴게. 에이, 저기.
내가 이분 살릴게요. 내가 이분 살릴게요.
저 떡비 먹어도 돼요? 떡비 먹어도 돼요?
먹어, 먹어. 나 떡배 안 쓸 거야.
나이스!
떡배 두 방 쓰고 나면 쓸 일이 없어.
일단 님들 힐하지 말고 들어가요, 무조건.
진짜요?
바로. 저 구상 2개 있으니까 한 명 한 명씩 쓰세요.
여기 뚱시 짝시 챙기고. 님들 지금부터 공중으로 올라가죠.
난 떡배를 처음 써본다.
공중으로 올라가죠. 지금부터.
네, 가보니.
자기장 움직이기 시작하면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그냥.
폭탄, 방귀뿡, 방귀뿡, 방귀뿡.
자, 님들 일로 와요. 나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님들 빨리 와요. 아직. 보고 가야 돼. 보고. 밑둥 깔 수도 있으니까 보고 가야 돼. 천천히 자기장 따라서 자기장에 맞춰서 천천히 가야 돼.
제가 바닥벽 할게요. 제가 바닥벽.
응. 자기장에 맞춰서. 이 밑둥 못 가게 자기장이랑 비슷하게 가야 돼. 갑시다.
가야 돼.
야, 뭐야 이거. 누구 밑 방금 떨어지지 않았음?
아, 떨어진 게 아니라 제가 설치하고 튀었어요.
오케이. 됐다. 됐어요, 님들. 됐어요, 됐어요.
오, 차 좋다.
됐어요. 춤춰, 춤춰.
저는 그쪽 한 칸 밑에서 이러고 있을게요.
가트나이트다. 춤춰라. 어우, 씨, 이거 나 밑둥 까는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래라. 자제할게요, 자제. 자제할게요. 막 쓰지마, 막 쓰지마.
나무가 제일 중요해요. 나무는 캐기 쉬우니까.
A님, 자제 아껴. 저분 자제 겁나 많은 모양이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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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밑에 까버릴까?
앞으로 갈 준비합시다.
앞으로.
아, 저기서 춤추고 계셔.
앞으로 갑시다, 우리도.
자, 이거 지붕 할게요. 제가 지붕 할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지붕 너무 많이 까지마.
뭐야.
자제 아껴, 아껴. 됐어, 우리 자기장 아니야, 어차피.
됐다.
야, 저 밑에 올라온다, 저 밑에 올라온다, 님들.
덤벼라, 임마.
저 밑에 올라온다. A님 밑에 봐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다이너마이트 있는 사람 까봐요, 저기. 깔 수 있으면.
충격파 수류탄으로 애들 떨어뜨릴까나?
그래도 되고. 맞출 수 있으면 되고. 쟤도 못 올라오게.
와, 소리 개오진다.
밑둥 깔 수 있으면 까버려요, 그냥.
어, 뭐야. 뭐 던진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Good, good, good. Good, good.
오!
안녕히 계세요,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춤추자. 버티면 된다.
야하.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빠르다.
저 밑에 보면서 할게요.
자기장보다 빨리 가지 마.
저 밑에 보면서 할게요.
자기장보다 빨리 가면 안 돼. 자기장보다 빨리 가면 안 돼. <laughs> 얘들아, 올라와봐. 밑에 한 스쿼드 계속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올, 자기장보다 빠르다.
아, 개꿀띠.
<laughs> 레전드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까 그 걔들 올라온다. 안 보여, 안 보여. 쟤네 저 멈췄다.
와, 더 가야 된다.
아, 다시 가야 돼. 아씨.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다시, 다시.
저 아직 700개 있어요. 다 합해. 아니, 600개.
오케이. 나도 아직 400개, 500개 있어요. 두 합쳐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제가 뒤 보면서 할게요. 고태님 먼저 가요.
<laughs> 어디까지 가는가 봅시다, 이거. 어디까지 가는가. 쟤네 아직 자재 많은 모양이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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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님들 올라와요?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밑동 막아, 위.
저 이제 자재 없어요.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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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나 자재 아직 300개 정도 남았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균열 있어요, 균열.
뭐야. 아, 걔 떨어졌다, 얘. <laughs> 불쌍해.
안녕, 얘들아. 안녕. 진짜 개꼬름하다, 진짜.
저 이제,
개꼬름해, 우리 진짜.
일로와, 일로와요, 일로와요.
아, 갑시다. 끝까지 가봅시다, 끝까지. 끝까지 가봅시다, 이거. 너희들 이제 조금 아프지 않니?
얼마나 많이 입고 온 거야.
나 아직도 한 300개 남았어요.
저도 딱 300개. 정확히 말하면 312개.
얘네 어디 있는가 보이지도 않음. 어디 있어?
애들이 안 보이는데요?
아, 님들, 우리 내려가지 말고 끝까지 버텨보자. 나 모닥불 2개랑 붕대 8개 있어. 이거 지면은 진짜 답 없는 거고.
레전드.
끝까지 가봅시다.
애들 밑에서 뻐긴다, 이제. <laughs>
보인다, 보인다.
되게 없네, 이제.
보인다, 보인다.
아, 진짜 뭐니?
얘네 보인다, 보인다.
자기장 싫어? 오, 떨어질 뻔했다, 떨어질 뻔했다, 떨어질 뻔했다.
님들 너무 멀리 가지 마. 너무 멀리 가지 마. 요쯤인가?
이제 한 칸으로만 해요.
요쯤인가? 이제 저기다, 님들.
한 칸, 한 칸.
저 점 보이죠?
천천히.
점. 지도 봐봐요. 점 보이죠?
네.
점.
설치하지 말고 제가 하나하나씩 설치할게요.
모닥불 2개 설치하고 가운데에 있으면 피가 안 단다고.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애기 수다.
쟤네 이제 계속 다르면서 가고 있는데?
야, 2명 남았어, 2명.
예, 4대2, 4대2.
가보자. 쟤도 2명 죽었죠? 피 없어가지고.
나이스.
아, 그래요? 얘네 옛날에 50대 50에서 1대 17로 그렇게 해서 이겼대요. 모닥불 설치하고 가만히 있어가 들어와요! 호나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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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님들. 자.
안에 들어간 다음에.
가자, 가자.
오이, 씨, 먹을 뻔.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가보자. <laughs> 님들, 님들. 이제 님들, 우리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
이제 아파, 안 돼.
모닥불, 모닥불, 모닥불.
안 돼, 안 돼. 좀 더 가야지, 좀 더 가야지. 자, 모닥불, 모닥불, 님들, 모닥불, 모닥불. 이겼다! <laughs> 아, 개웃겨, 진짜.
바로 뒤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개꿀.
개웃겨, 진짜. 아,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지금 이래가지고.
Jesus Christ, great.